전 영상의 여름 데일리 룩에서 문의가 폭주했던 여름에 데일리하게 여기저기 신을 수 있는 교복 샌들 찾고 계시는 분들께 이 제품 강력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66사이즈 패션 유튜버 한솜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옷 영상이 아닌 신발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여름이잖아요. 여름 샌들과 슬리퍼 추천 영상 들고 왔는데요. 제가 여름 되면은 슬리퍼나 이런 샌들 종류 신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도 즐겨 신고 신어보고 괜찮다 싶은 제품들로만 또 가져왔으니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영상 보러 가실까요? Go go! 자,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바로 전 영상의 여름 데일리 룩에서 문의가 폭주했던 그 상품입니다. 짠! 이 제품이고요. 슈슐랭의 글래디에이터 오버스트랩 샌들이라는 제품입니다. 지금 그냥 보시면은 신발 자체가 굉장히 크고 투박해 보이고 뭔가 좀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그런 사람들이 신을 것 같이 생겼잖아요. 근데 실제로 신어보면 굉장히 예쁩니다. 이런 디자인을 글래디에이터라고 부르더라고요. 이런 글래디에이터 디자인들이 진입장벽이 좀 높기는 해요. 롱부츠처럼 쉽게 도전하기는 어려운 제품이긴 한데 한번 사놓으면 굉장히 손이 많이 가고 여기저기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라는 거. 반바지나 치마처럼 다리가 노출되는 제품들은 두말하면 잔소리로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요. 원피스나 feminine한 룩들, 그리고 조거 팬츠처럼 힙한 룩들 정말 어디든지 다양한 무드로 연출하기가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다만 overstrap이라 스트랩이 이 발목 부분까지 올라오거든요. 발목 부분이 너무 두꺼워서 평소에 롱부츠 같은 거 못 신으셨다 하시는 분들께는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고요. 저도 발목이 그렇게 얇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애초에 시킬 때 한 사이즈 up해서 245 사이즈로 시켰더니 발목 부분도 여유 있고 발 부분도 여유 있었고요. 오히려 여유로워가지고 신고 다닐 때 불편함이 없어서 저는 좋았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신발 구매하실 생각이시라면 반 사이즈에서 한 사이즈 up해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도 역시 샌들인데요. 짠! 슈블리즈의 스트랩 통굽 샌들이라는 제품이고요. 제가 요즘 또 이렇게 스트랩이 많은 샌들을 눈여겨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저는 굽 낮은 거는 취급도 안 해요. 굽 높은 제품을 찾고 있었는데 그러던 와중에 얘가 보여서 바로 냅다 구매해버린 제품입니다. 이렇게 통굽으로 되어 있는 제품들은 항상 딜레마가 무게잖아요? 근데 상세 페이지에 얘가 커피보다 가볍다고 적혀있는 거예요. 가볍나 보다 해서 샀는데 정말 가벼워요. 물론 신었을 때 막 안 신은 것 마냥 가볍고 그럴 수는 없지만 통굽인 거를 감안하고 신었을 때 굉장히 가볍다고 느꼈고, 그래서 발목에 무리도 없고 오랜 시간, 장시간 착용했을 때 불편함도 하나도 없었습니다. 배가 다 박혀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귀엽게 안에 양말이랑 같이 연출해도 예쁘고요. 그냥 샌들처럼 맨발을 신으셔도 너무너무 예쁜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정 사이즈로 구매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저는 발볼이 조금 있는 편이라서 괜히 요 꿀린 구멍으로 발 삐져나오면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반 사이즈 up해서 240 사이즈로 시켰더니 편하고 예쁘게 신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구매하실 분들은 반 사이즈 정도 up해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드릴 제품은 짠! 이 제품인데요. 더 레이디의 통굽 웨지 엄지 쪼리 샌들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가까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헐었죠? 제가 작년 이맘때쯤 구매해서 지금까지 잘 신고 있는 제품이에요. 오랜만에 이제 품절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쇼핑몰에 들어갔더니 리뷰에 좀 안 좋은 얘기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 샀는데 하루 만에 줄이 끊어졌다, 뭐 괜히 샀다, 별로다 이런 말들이 있었는데 저는 너무너무 잘 신고 있고 이거 신고 뛰어다니고 알바도 했는데 전혀 안 끊어졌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좀 케바케인 것 같다는 거 말씀 먼저 드리고 얘기를 시작할게요. 얘도 여기저기 매치하기 너무 좋은 샌들 중에 하나예요. 아까 보여드린 제품들보다 조금 더 여성스럽고 feminine한 디자인이죠. 앞굽보다 뒷굽이 훨씬 더 높은 그런 형식의 스타일이어서 조금 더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이 제품 역시 되게 가벼운 무게감이라서 신었을 때 발목에 무리감 전혀 없고요. 오래 걸어 다녔을 때도 발에 불편함 같은 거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리고 요게 또 하나 좋았던 게 요게 쪼리 스타일이지만 중간에 보면은 굵은 스트랩이 하나 더 있어요. 요게 신었을 때 딱 발등이랑 발목 부분을 잡아주거든요. 쪼리지만 좀 헐떡거리지 않고 안정감 있게 잡아주고 그렇기 때문에 오랜 시간 착용했을 때 발의 피로감이 다른 제품들보다 조금 더 적었던 것 같아요. 여름에 데일리하게 여기저기 신을 수 있는 교복 샌들 찾고 계시는 분들께 이 제품 강력 추천드립니다. 다음 네 번째 제품은요. 짠! 이 제품입니다. 어글리즈의 올리 플립플랍 쪼리라는 제품이고요. 저는 화이트 컬러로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높은 것들만 추천해서 조금 서운하셨던 분들 이 제품 집중하시면 좋을 거예요. 4cm의 굽이거든요. 굽이 그렇게 높지 않고요. 그리고 물결 문양으로 올라가는 제품이기 때문에 신었을 때도 훨씬 덜 불편하고 인위적인 느낌이 좀 덜해요. 요즘 이런 리커버리 디자인의 쪼리 또 유행이잖아요. 사실 제가 이거 구매하기 전에 슈펜이랑 비슬로우랑 콜라보했던 그 쪼리를 구매를 했었어요. 그 제품은 쪼리의 스트랩 부분이 제 발등을 완전 꽉 누르더라고요. 제 발등이 그렇게 높은 편도 아닌데 다른 거를 구매해보자 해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근데 이 제품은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요 며칠간에 제가 맨날 맨날 신었더니 벌써 더러워진 거 보이시죠? 꼬질꼬질해졌어. 일단 발등 부분 여유롭고요. 쪼리 신었을 때 불편함이 요 고리 부분이잖아요. 요게 불편하면은 쪼리 오래 신고 다니기 힘든데 하나도 안 불편했고요. 제가 이거 신고서 산책 한 1시간 정도 했거든요. 근데도 하나도 안 불편했어요. 유연성도 보시면은 엄청 좋아가지고 신었을 때 불편감 없고요. 오래 신었을 때 발의 피로도도 적어요. 상세 페이지 보니까 이게 무슨 에바 소재라서 발의 충격감을 조금 얘가 상쇄시켜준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신었을 때 굉장히 편했다는 거. 그리고 또 주목할 만한 점이 가성비입니다. 미친 가성비예요. 이거는 제가 스타일쉐어에서 1+1에 33,000원인가에 구매를 해서 남자친구랑 나눠서 신었거든요. 그 1+1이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는데 15,000원에 이렇게 귀엽고 예쁜 가벼운 편한 쪼리 하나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친구나 남자친구나 같이 공동 구매하셔서 쓰시면은 이번 여름에 편하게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리고 옆에 요 글씨 포인트도 굉장히 귀엽답니다. 자, 여러분 벌써 마지막 제품인데요. 제가 사실 더 많이 많이 들고 오고 싶었는데 일단 만족도가 좀 별 5개 중에 4.5 이상 넘는 제품들만 가져오느냐고 이렇게 5개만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제품은요, 이 제품인데요. 로나슈의 통굽 키높이 슬리퍼라는 제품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제품들보다 훨씬 무난한 디자인이죠? 편안하고 가벼운 가성비 좋은 슬리퍼고요. 보시면은 굽은 꽤 높아요. 이게 5cm 넘었었나? 200g으로 오늘 보여드리는 신발 중에 제일 가볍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오늘 몇 번 말씀드린지 모르겠지만 발목에 무리가 없이 신으실 수 있고요. 디자인 자체가 막 트렌디하거나 스타일리시하거나 그런 디자인은 아니어서 실내나 사무실에서 신는데 조금 편하고 예쁜 슬리퍼 찾으시는 분들, 아니면은 좀 집 앞에 갈 때 편하게 one mile wear와 같이 착용할 만한 신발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하는 슬리퍼예요. 저는 가볍게 집 앞에 편의점 마실 나갈 때 긴 밴딩 팬츠에다가 이런 거 신어주거든요. 푹신푹신한 재질은 아니에요. 보시면은 단단한 재질이거든요. 나는 푹신푹신 안 하면 못 신어 하시는 분들께는 그래서 비추드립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는 제가 240 사이즈 샀는데 완전 완전 딱 맞아요. 그래서 딱 맞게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정 사이즈나 반 사이즈 up, 나는 좀 여유있게 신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한 사이즈 up해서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지금 4차 reorder 중인 제품이라고 하는데 저는 요거 3차 때 구매했거든요. 1차, 2차, 3차 이렇게 나눠서 한 번에 물량을 보내는 형식으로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 대신에 좀 싼 가격으로 물건을 푸는 것 같으니까 요 점은 구매하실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 여름 신발장을 탈탈탈 털었는데요. <laughs> 평소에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서 저 신발은 뭐지? 했던 궁금증이 좀 해소되셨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 들고 오기를 약속드리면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뿅!